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 일 금요일 선투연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자, 어제는 코스피 상승했고요. 코스닥 금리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어제 미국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를 올렸음에도 코스피가 오르고 환율이 내려갔는데요. 상당히 이례적인 결과입니다. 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금리가 거의 고점이라고 생각했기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자, 원래 금리가, 어, 미국의 금리가 오르게 되면 코스피는 하락하고 환율은, 어, 상승하게 되는 것이, 어, 일반적인 그런 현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미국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파월 연내 인하는 없다. 올해 최종금리로 오 점 일 퍼센트를 제시했고요. 현재 한미 금리 격차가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로, 어, 역대 최대로 지금 벌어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한국과 미국은 사 분기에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는 거의 거-, 정점에 도달했다는 생각이 퍼지고 있고요. 어, 계속 오른다와 더 오르기 어렵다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오르기 어렵다는 생각이, 어, 확산이 되면, 어, 많은 사람들이 좀 안도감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에프이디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자, 물가 잡기와 금융 안정 중에서, 어, 파월은 그 약간의, 어, 약간의 금리 인상을, 어, 선택을 했죠. 그래서, 어, 월가는 이번이 마지막 인상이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자, 파월의 주요, 어, 발언을 보면요. 연내 금리 인하를 생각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연내 금리 인하를 하지 않는다는, 어, 이 발언은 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사 분기에는, 어, 미국이 기준금리를 피벗, 그러니까 하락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미국 금리 인상 막바지 원달러 환율이 하루 새 삼십 원이 급락했습니다. 자, 한숨 돌린 한국은행 사월 동결의 무게가, 어, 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미국 추가 인상 때는 함께 올릴 가능성 있고요. 어, 외국인 자금 이탈 환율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금리 인상이 막바지라는 생각에 안도감을 주어서 어제 환율이 하락했습니다. 자, 전액 예금 보호는 없다. 선 그은 옐런. 자, 옐런이 전액 예금 보호는 없다고 말을 바꾸었습니다. 자, 아직 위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현대로템이, 어, 폴란드의 케이투 전차를 조기 납품했는데요. 자, 한국의 방산 수출이, 어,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어, 금리 인상 조만간 끝날 것이다. 외국인 베팅에 증시가 꿋꿋했다고 합니다. 자, 어, 원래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면, 어, 코스피는 하락하게 되는데요. 자, 그, 어, 어제 코스피가 상승을 했죠. 기준금리 인상 종료 기대에, 어, 외국인들이, 어, 한국, 어, 증권시장에, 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아직 장담하기는 어렵지만, 어, 지금 금리 인상이 곧 끝날 것 같다는 생각들이 퍼지고 있습니다. 자, 서울 집값이 육 주째 낙폭이 둔화되고 있고요. 세종은 이십 개월 만에 올랐다고 합니다. 자, 세종의 하락이 가장 빨랐죠. 그래서 세종이, 예, 세종이 이, 지금 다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서초구, 강동구는 어, 하락세가 멈췄다고 하는데요. 보통 부동산 거래가 되면 한 달 이내에 신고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 어, 실제 시장에서는 이미 상승 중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올해, 어, 일, 이월에 급급매 모두 소진되었고요. 어, 선티어는 일, 이월에도 무주택 실수요자의 매수를 추천했었죠. 자, 일, 이월에 매수하신 분들은 매우 용기 있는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자, 수도권 지방 모두 하락폭이 축소되고 있고요. 세종 십칠 개 시도 중에서 플러스 유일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 현재, 어, 현장에서는 이미, 어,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경기도와 인천이 거래가 늘고 있고요. 특히 용인의 가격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부동산과 일자리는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최근에 용인의 상승은, 어, 삼성전자의 용인에 대규모 투자를 한 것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부동산도 지피티가 뜬다고 합니다. 개발 호재, 프리미엄 주거 트렌드를, 어, 약자로 지피티라고 하는데요. 어, 에이아이 챗 지피티하고도, 어, 비슷한 것이죠. 어, 분양에 흥행몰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개발 호재, 프리미엄, 주거 트렌드는 부동산의 지피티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말 최종금리 상단 전망입니다. 어, 지금 그 에프오엠씨에서 가장 많은 사람, 어, 열 명이 오 점 이오 퍼센트를 연말, 어, 최종 상, 금리 상단이라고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이제 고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오백만 돌파한 노인 가구 삼십육 퍼센트는 혼자 산다고 합니다. 노인 가구 비중이 이십삼 퍼센트로 급증했고요. 기대 수명이, 어, 팔십삼 어, 기대수명 팔십삼 세입니다. 네, 오이시디 이, 이 위라고 하고요. 어, 사회적인 부양 비용이 이십 년 새 두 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노인 가구가 오백만 가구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노인 인구가, 어, 해마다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노인에게는 대중교통, 초대형 병원, 공원, 쇼핑몰, 쇼핑몰, 그리고 배달 가능 지역 등이 필요하죠. 그래서 노인이 될수록 더 서울과 수도권에 살아야 합니다. 자, 나이가 들어서 공기 좋은 시골에 내려가게 되면 큰 낭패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공시가 팔 퍼센트 상승, 성수동이 승승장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성수동의 미래는 밝습니다. 압구정과 마주보고 있으며 대부분이 준공업용지입니다. 그래서 용적률이 높고 그래서 재개발에 더 유리합니다. 자, 여기가, 어, 성동구의 모습인데요. 성동구의 상당한 면적이 이렇게 준공업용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빨간색 점선 안은 모두 준공업용지로 주거용지보다는 용적률이, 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강동 역세권에 사십삼 층 주상복합이 다섯 개 동이 지어진다고 합니다. 자, 서울시는 천호역에서 강동역을 제이의 테헤란로로 개발한다고, 어, 계속 발표를 했었죠. 어, 물론 테헤란로에 미치지는 못하겠지만 앞으로 상전벽해할 곳입니다. 자, 그래서, 어, 천호, 어, 지구단위계획 구역이고요. 자, 천호에서 강동역 그리고 길동역까지를, 어, 천호대로변 종합발전계획 수립 대상 지역으로 이렇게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 지금, 어, 사십삼 층 빌딩 다섯 개 동 외에도 여기에는 고층 빌딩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곳입니다. 자, 미국 기준금리 베이비 스텝에도 금융 불안은 여전하다. 대외의 변동성에 대비를 해야 된다. 네, 동감하고요. 자, 아직도 금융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부동산도 주식도 보수적인 투자를 추천드리고요. 어, 당분간 현금성 자산을 늘리시고 현금성 자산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금에 투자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금요일 선태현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